빗속에서 널 반긴다, 친구. 장벽 안에서 공격이 다시 일어나지는 않았다. 내 마음의 말을 들으려 하는 이들에게 모두 전했다. 우리 안에 분노는 없다고. 폭력이 아무리 우리를 부른다 해도 거기 이끌리진 않을 것이다. 이제 벡스에 집중해야 한다. 기계들은 우리 상황을 고려해주지 않아. 너 또한 그래야만 한다. 네 건틀릿은 아직 더 강화할 수 있다. 융합자 훈련도 계속되어야 한다. 네 힘을 우리에게 낭비하지 마라. 우리 엘릭스니는 수많은 일을 겪었고 잔인한 말과 생각 없는 행위 따위에 부서지진 않는다. 우리 일을 계속하자. 수호자의 침입은 분명 필요한 일이었지만 이토록 많은 벡스가 파괴되어야 한다니 유감이군.
이토록 뛰어난 전사에게 연민의 말을 들으려니 기분이 이상하군. 말해봐라, 미스락스켈. 네 손에 인간이 몇 명이나 죽었지? 수십 명? 수백 명?
진심을 확인하고 싶은 마음은 이해한다. 나도 인간을 많이 죽였다. 그 중에는 수호자도 있었고, 그리고 난 폭력을 즐겼다. 하지만 지금은 과거의 폭력이 미래의 평화를 일구기를 바랄 뿐이다. 그러지 못하면 이미 어둠의 승리나 마찬가지니까.
이 도메인에 침입할 때마다 진입이 조금씩 쉬워지는구나. 이제 네가 벡스처럼 벡스가 하듯이 그들의 네트워크를 통과하는 것이 느껴진다. 너는 이제 침입자가 아니다. 시스템의 일부다. 난 그저 너로 인해 이곳이 바뀌는 것만큼 너 또한 바뀌는 일이 없기를 바란다. 소거 신호가 또 한 번 네트워크를 휩쓴다. 조심해라. 이 차원의 내장이 꿈틀대며 그 안에 모든 것을 소화시키고 있다. 이 장소 전체가 네 종말을 갈구한다. 여기 작용되는 박멸과 엔트로피의 힘에 맞설 방법을 찾아야 한다. 우리가 억압의 정신을 깨웠다. 파괴해라.
세 번째까지 성공했는데 끝없는 밤에는 변화가 없어. 미스락스, 어떻게 된 건가?
수호자가 도메인을 지배하는 벡스 정신을 파괴할 때마다 남은 벡스가 잔존하는 부담을 모두 짊어지고 있다.
그러면 그런 부담을 함께 나누는 정신이 얼마나 남은 거지?
그건 확실치 않다.
그렇다면 그들이 이끄는 핵심 벡스 정신을 찾아내는 데 집중해야지. 오시리스, 그쪽 일은 좀 어떻습니까?
느리지만 하는 중이다. 락슈미와 미스락스의 융합자들이 수호자가 회수해온 데이터를 분석하고 있어. 하지만 끝없는 밤의 근원에 있는 벡스 정신은 아직 파악하지 못했다.
서둘러야 합니다. 시뮬레이션이 도시 에너지를 소진시키고 있어요. 빛없는 시민들이 고통받는 모습을 멍하니 지켜볼 수는 없습니다.
아이코라, 그런 일이 일어나게 하진 않겠다.
더 분발하겠다. 우린 방법을 찾을 것이다. 빛은 힘을 준다.
미스락스의 이야기를 곱씹어봤다. 우린 괴물과 싸우며 끔찍한 짓을 하기도 한다. 그땐 그게 당연해 보였어. 이 도시가 처음 형성됐을 때 타이탄은 장벽이었다. 싸울 때 적 생각은 하지 않았어. 그저 우리 동족을 보호할 생각만 했다. 물불을 가리지 않고 하루만 더 살아남으려고. 그런 모습이 파괴자처럼 공포스러웠다니. 아이들이 내 이름을 듣고 공포에 떨고 내가 앗아간 것을 애도하며 눈물을 흘렸다니. 이건 내가 아는 세인트 포틴이 아니야. 옛 가문들이 우리에게 한 짓을 용서할 수는 없지만 이들은 옛 가문이 아니다. 그들은 죽었어. 죽음이 계속된다 해서 뭘 얻을 수 있지? 이렇게 무력한 자들을 공격하는 건 겁쟁이들이나 하는 짓이야. 미스락스는 큰 위험을 감수하고 우리를 믿었다. 그와 빛의 가문이 용서할 수 있다면 우리도 몰락자를, 아니 엘릭스니를 그들과 같은 시선으로 봐야 하지 않을까? 그러지 못하면 우리도 또 다른 괴물에 불과할 테니. 우리는 적의 적보다는 더 나은 존재가 되어야 한다.
네가 벡스를 다시 한번 이겨낸 것을 보았다. 우린 해야만 하는 일을 하고 있다. 세인트와는 얘기해보지 않았지만 내 얘기를 듣고 마음이 다소 풀어진 것 같더군. 우리 어린아이 하나가 그의 앞을 가로지르는 걸 보았다. 세인트는 인사를 하려고 손을 들었는데 우리 아이는 몸을 움츠리며 달아났어. 세인트는 아이가 달아나는 걸 보고만 있었다. 그런 반응이 상처가 된 거겠지. 내가 그 아이와 다시 이야기해보았다. 공포에 질려 무리한 행동을 한 거니까. 우리가 악을 쫓는 데 이용한 세인트의 이미지는 그저 옛 이야기에 불과한 것임을 알려줘야 한다. 이 긴 밤에 살아남으려면 모두가 서로의 진정한 모습을 볼 수 있어야 한다. 빛의 가문 엘릭슨이여, 미스라악스의 말을 들어라. 너희가 이곳을 두려워한다는 걸 알고 있다. 너희는 수호자들이 초래하는 죽음을 보았다. 그러니 이곳에서도 죽음을 예상할 수밖에 없겠지. 하지만 내가 단언하겠다. 그들을 도우며 그들도 우리를 돕는다. 우리는 여기 이렇게 살아있다. 누군가 우리의 새 집을 공격한 건 사실이다. 언제나 그렇듯 우리를 증오하는 자들도 있다. 하지만 내면의 어둠이 느껴지는 엘릭슨이는 고개를 들어 거대한 기계를 보아라. 그리고 빛의 가문이 축복받았음을 상기하라.
어둠의 시기에 이런 친구가 있다는 건 축복이다. 인류는 증오로 가득하고 무지한 이 행위로 정의되지 않을 것이다. 그리고 이 일의 원흉을 심판하여 그 사실을 증명할 것이다.
기쁜 마음으로 고난의 길을 걸어라. 용기를 가져라.